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다섯 시고요. 오늘 제가 뭐 할 거냐면 계속 최근 영상에서 스우파 덕질 했잖아요. 근데 마네퀸의 윤지님께서 오늘 왁킹 뚝딱이반을 수업하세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신청했어요. 어, 댄스학원 다닌 지 삼 주차 지금 됐는데 사실 댄스학원 안 다녔으면 아무리 뚝딱이 반이라고 해도 신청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좀 무서워서. 근데 댄스학원 다섯 번 갔다고 뚝딱이 반 정도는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자신감이 생겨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왁킹을 배워보고 싶었는데 그걸 또 윤지님한테 직접 배우는 게 얼마나 또 영광, 영광이에요. 얼마나. 그래서 뭐 그렇게 됐고요. 오늘 수업이 오에프디에서 여덟 시 사십 분부터거든요. 조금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운동을 먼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설레고 무섭고 그래요. 왕왕왕왕왕왕왕왕왕 뚝딱이 반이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의 대왕 뚝딱이거든요. 선생님께서 제 몸짓을 보고 충격받으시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암튼 먼저 운동 갔다가 다시 학원 가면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어디지? 이 근처라고 했는데. 오. 도착했습니다.
뚝딱이한테 진짜 긴장이 많이 되거든요, 여러분. 그만큼 제가 너무 잘 준비해보고 싶었던 수업이었어가지고, 왜냐면은 이런 뭔가 관심과 사랑과 그 도, 이렇게 도전해주신 거가 다 뭔가 이 왁킹이 계속 발전이 되는 밑거름, 밑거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런 뚝딱이 클래스로 많이 또 찾아뵐 수 있을 거니까 앞으로도 있을 수업의 즐거움을 또 어, 기억해주시면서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아, 너무 행복하네요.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뵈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어떻게 스우파 재밌게 보셨어요? 네! 어느 팀이 제일 좋아요? 마네퀸! 행복해. 행복해요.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업 끝났고요. 선생님이랑 마지막으로 사진도 같이 찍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이 신발 이 돌고래, 아니 범고래 진짜 뻥 안 치고 여기 오십 명 중에 이십 명은 돌고래 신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돌고래 신지 마세요. 아니 범고래. 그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배틀 퍼포먼스. 근데 오늘 딱 그 노래 해주셔가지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무튼 저는 나중에 윤지쌤이 또 뚝딱이 클래스 한다 했으니까 또 할 거예요. 사랑합니다, 쌤. I love.